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래 다이처입니다. 주말 잘도 보내셨습니까? <clears throat> 또 힘찬 월요일입니다. 또 파이팅 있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의 차량인데요. 오늘의 차량 요즘 또 인기가 또 굉장히 좋고 고연비를 자랑하는 어, 그랜저ig, 더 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형입니다. 어, 이십 년 삼월식인데요. 아, 또 정신이 없네요. 감사 인사하고 다시 시작할게요. 리얼입니다. 편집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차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경상 구매자님, 코란도 스포츠 차량 또 이제 어, 업무적으로 또 많이 또 사용을 하신다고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한 번씩 실수가 있어야지 재밌죠. <laughs> 자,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차량 더 뉴 그랜저ig 이 점 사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형인데요. 또 상위 트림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 상기 앞에 나왔고 서울에 판매되는 차량처럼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오늘 이 차량이 또 특장점을 하나 설명드리자면 <clears throat> 우리 구독자님들이 제일로 좋아하시는 베이지 투톤 컬렉션입니다. 멋있습니다. 예, 지금 N, 저 썸네일에는 지금 나와 있는데 제가 어, 오프닝 설명을 하고 차근차근 실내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기 차량의 주행 키로수는 칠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어, 정속주행에 있는 차량이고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바디 색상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어, 블랙 포레스트라 그래가지고 검정인데 살짝 지색빛, 살짝 그레이빛이 도는 어, 그러한 바디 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 상기 차량 또한 추가 옵션이 많습니다. 추가 옵션이 무려 다섯 가지나, 넘버 파이브 다섯 가지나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스마트 센스 패키지죠. 스마트 전방 추돌 방지 장치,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 되어 있고요. 에이에스씨 반자율 주행이죠. 예, 차량 간격을 조절하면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예, 차량이 어, 어느 정도 이제 반자율적으로 주행이 되고 핸들 컨트롤이 되는 그런 아주 고급 옵션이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뭐 기본적으로 되어 있겠죠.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어, 보시면 음, 네, 에이치유디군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 해야 됩니다. 이제 한두 개 들어가면 외우는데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들어가 버리면 헷갈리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헤아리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죠. 어, 에이치유디입니다. 어, 유리에 나와 있는, 어, 내비게이션을 작동하셨을 때는 이제, 어, 그런 방향 지시까지 디스플레이 되는 그런 고급 기능으로 보시면 되고, 예, 제이비엘 스피커, 어, 앞뒤 전후 해가지고 총 여덟 개의 스피커가 추가, 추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운드 또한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플래티넘, 이 옵션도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좋아하시죠. 플래티넘, 예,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어, 십 점 삼 인치 full cluster 엘시디가 되어 있고요. 동영상 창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어, 드라이빙 모드를 하시게 되면 뭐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어, 스포츠 모드 하시게 되면 그래픽이 굉장히 멋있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mbient죠. Ambient, 실내 무드등이죠. 무드등이라고 얘기를 하죠. Ambient는 더군다나 베이지 컬렉션하고는 너무나 조합이 잘 맞는 그런 이제 옵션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어, 디자인 컬렉션이죠. 디자인 컬렉션. 어, 가죽 홈 감싸기라 그래가지고 핸들에 보시면은 이제 빵빵이죠. 빵빵이 에어백, 빵빵하는 홈 버튼이 기본적으로는 가죽이 안 돼 있습니다. 근데, 어, 디자인 컬렉션이 들어가게 되면은 가죽 홈 감싸기가 돼 있고, 천정이라든지 실내 자체가 스웨이드, 알칸타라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세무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도 굉장히 최고급 재질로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Around view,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후석, 예, 후석 전동 트렁크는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너무 많은 옵션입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제 본 영상에 들어가가지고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래다이죠. 가시다. 자, 엔진을 보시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이죠. 하이브리드 플러스 가솔린 이 점 사 육 단 오토미션이 채택이 되어 있고요. 저마찰 식품오일까지 교환해 놨기 때문에 약 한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타시고 교환해 주시면 되고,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거든요. 지금 굉장히 조용하죠, 하이브리드는. 음. 어, 침수적 전혀 없고요. 지금 단순 교환조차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예, 굉장히 또 좋은 엔진 컨디션을 갖고 있고, 부식이라든지 녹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 어, 법정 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선택하십시오.
자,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히든 버튼이죠. 요 버튼 누르시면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갑니다. 전동식 예, 파워 게이트죠. 파워 트렁크가 되어 있고 각도도 굉장히 큽니다. 어, 뒤쪽에 공간도 굉장히 넓은 스페이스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예, 타이어 수리 키트 있고 시동 배터리는 뒤쪽에 하이브리드는 예, 위치해 있습니다. 커버를 드시게 되면 하이브리드 배터리 쪽이죠. 전지 쪽이 뒤쪽에 이제 트렁크 플로어 쪽에 위치해 있고요. 뒤쪽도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뒤쪽 패널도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고요. 예, 닫아보겠습니다. 자, backing 예, 뜯어가지고 예, 용접이 있는지 판금이 있는지 예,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봐 드릴 수가 있고요. 다시 닫으면 됩니다. 이거 뜯어도 상관없어요. 어, 뒤쪽에 패널 쪽도 전혀 데미지가 없습니다. 트렁크 쪽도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유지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종수석 뒤쪽도 예, 조금 가루가 보이는 건 저희가 이제 어, 맥가이어 유브이 광택을 하면서 있는 가루인데 한 번 더 예, 클리닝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버튼 누르시면 또 아주 부드럽게 걸림 현상이 없고요. 잘 내려갑니다. 쫙 내려가죠. 칠일사오, 예, 번호도 크게 나쁘지 않은 번호고 엘이디 넘버등 되어 있습니다. 하체 보시겠습니다. 자, 하체도 험로주행, 고속주행, 저속주행 해본 결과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고요. 미세누유 한 방울조차 보이지 않는 원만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일 열부터 보시겠습니다. 지파츠, 예, 도어 스팟이죠. 도어 라이트 되어 있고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 제일 좋아하시는 예, 베이지 투톤 컬렉션입니다. 메모리 시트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일 열 파워 윈도우, 이 열 파워 윈도우, 어린이 잠금 장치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일 열 파워 윈도우를 올리시게 되면 이중 접합 창 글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두 장의 유리를 붙여놨죠. 예, 정숙성 또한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전차주분께서 루마 프리미엄 썬팅을 한 대분으로 해놓으셨기 때문에 어, 썬팅은 또 별도로 해주지 않으셔도 될 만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까지도 추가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예, 플래티넘 패키지에서 추가가 되어 있죠. 예, ambient 되어 있고요. 차 라이트 조, 조절 장치 되어 있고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전동 틸팅 핸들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동승석 팔 웨이, 포 웨이 예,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요추 전동까지도 포 웨이 되어 있습니다. 무릎 전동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신장이 작으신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 이제 시트 포지션을 갖고 가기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판단이 되고, 에어백도 총 아홉 백, 아홉 개입니다. 어, 후, 저, 운전석, 동승석, 커튼, 사이드, 무릎, 전복 방지 에어백, 후석 듀얼 모니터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탑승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유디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 많습니다. 자, 플래티넘에서 들어가죠. 십이 점 삼 인치 full cluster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장치, 차체 자세 시스템까지 되어 있고요. 칠만 이천백팔십구 킬로미터, 일 인 신조 정속주행 차량입니다. 야, 요겁니다. 스티치 예쁘게 되어 있죠. 여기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홈 감싸기. 요것도 이제 디자인 컬렉션에서 이제 추가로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되어 있습니다. 수동 미션 변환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예, 반자율 주행까지도 되어 있고요. 굉장히 예쁘고 깔끔합니다. 유문제거 다 해놨고요. 자, 와이드 음성 인식 내비게이션이 또 되어 있습니다. 톡톡톡 누르시면 움직이고, around view, 하, 또 굉장히 큰 화면이죠. 시인성이 또 굉장히 또 좋은 그런 이제 내비게이션 생각이 되고, 전방 카메라도 깨끗합니다. 뭐 흠집 하나 없고요. 완전 좋습니다. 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조기 되어 있고 비상등 작동 잘하고요. Ambient 보십시오. 하, 멋있죠? 색상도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고려하시면 되고, 요 부분도 플래티넘 패키지입니다. 풀 터치식 공조기입니다. 스마트폰처럼 액정에 손 터치로 바로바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나무 모양은 공기 정화 기능, 팔 단 조절식으로 되어 있는 공조기죠. 지금 전면으로 안 해놨네요. 요 버튼 누르시면 네, 전면 토출해가지고 히터 에어컨 확인해 봤습니다. 열린 닫힘 버튼 되어 있고요. 좌우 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아주 바람 잘 나옵니다. 꼼꼼하게 저 그랜다이저가 확인했습니다. 좌우 독립형 풀 오토 공조기, 운전석, 동승석을 따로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어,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 열선 시트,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동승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자, 드라이빙 모드 누르시게 되면 이것도 플래티넘인데요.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그래픽이 멋있습니다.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하, 이 변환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스포츠 모드, 벌거 진짜 진짜 이쁩니다. 그죠? 어, 진짜 시인성이 너무 좋은 차량, 예, 추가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추가 추가 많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자식 미션이 되어 있고요. 요 버튼은 네, 전동 커튼이죠. 뒤쪽에 아주 잘 올라가죠. 예, 그렇게 확인을 꼼꼼하게 해봤고요. 스마트폰도 무선 충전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 있고 유에스비, 예, 두 개가 있습니다. 어, 갤럭시도 되고 아이폰도 됩니다. 전자 파킹 시스템 되어 있고요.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되고 오토 홀드 기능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전차주분께 두 개 정상적으로 받아놨습니다. 예, 컵 홀더에 보관을 해두도록 하고요. 콘솔 박스 이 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보관 용이하고요. walk-in 스위치도 되어 있습니다. walk-in 스위치. 네, 이렇게 등, 엉덩이 위쪽은 원터치 버튼 되어 있고요. 동승석도 비흡연 차량이라서 그런지 또 굉장히 또 깨끗하고요. 위쪽에 하, 이 보십시오. 디자인 셀렉션. 예, 알칸타라 재질 멋지게 되어 있죠. 예, 블루투스, 예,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됩니다. 하이패스는 천장에 이렇게, 어, 카드를 바로 꼽으시면 사용하실 수 있고 two-way 엘이디 실내 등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실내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죠. 전체적으로 아주, 예, 좋은 차량입니다. 아, 너무 괜찮아요. 디자인 컬렉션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자, 이어서 이 열 보시겠습니다. 이 열도 깨끗합니다. 투톤 멋지죠? 예, 베이지에, 밝은 베이지에 이제, 어, 브라운, 어, 밝은 브라운 톤의 투톤입니다. 수동식 커튼 되어 있어서, 예, 햇빛 차단 기능 되고요. 프라이버시 기능 됩니다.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이 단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예, 작동 잘 되고, 어, 더 뉴 그랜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열에도 이중 접합 창 글라스입니다. 두 장의 유리를 붙여놨죠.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오고 걸림 현상, 윈도우 기어 걸림 현상 전혀 없습니다. 예, 뒤쪽도, 예, 제이비엘 스피커 마크 멋있게 되어 있고요. 이 열도 드래그룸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어, 뒤쪽은 또 사용감이 크게 없습니다. 칠만 킬로미터대 차량인데 이 정도 뭐 컬렉션이 굉장히 죽이죠. 예, 뒤쪽에 멋있죠. 아까 말씀드린 전동, 예, 커튼 되어 있고 탑승해가지고 또 추가 설명드리고 마무리 인사 드리겠습니다. 탑승해가지고요. 예, 팔걸이 들게 되시면은 백팔십 와트 시거잭, 유에스비 포트 되어 있고요. 공간이 있습니다. 어, 조그 셔틀이죠. 디아이에스 뒤쪽에서 오디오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고 슬라이딩식 two-way 컵홀더가 되어 있습니다. 올려가지고요. 뒤쪽에 공조기도 좌우로 나눌 수가 있고 off, on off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예, 워킹 스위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 실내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이고 또 고연비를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선택하십시오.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습니까? 월요일 첫날인데 또 버벅버벅 때가 또 출발해가지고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쁘게 와주시고 많은 응원해 주십시오. 자, 오늘의 차량 잘 보셨고요. 마지막 차량 정리하고 엔딩 인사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식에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더 뉴 아이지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어, 다섯 가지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예, 스마트 센스 패키지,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죠. 그 다음에, 어, 제이비엘 프리미엄 스피커, 디자인 컬렉션, 플래티넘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완벽하고 실내 또한 뭐 너무나 디자인이 멋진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상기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연락 주시고요. 제가 부재중 시에는 문자라든지 카톡을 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에 전화 드려가지고 친절한 응대, 겸손한 응대, 아주 적극적인 응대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 구독자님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셔가지고, 어, 기본에 충실한 그랜다이저가 되도록 하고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브라더모터스의 아우 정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공동대표 우리.